용왕님 고기 좀 보내주세요. 어, 고기 좀. 옳지, 왔어 왔어, 진짜 왔어. 와, 왔어 왔어.
오, 왔네, 왔네, 진짜.
와.
우와, 지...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삼일 물때가 조금이라 조금만 잡아야지 많이 잡으면 큰일 나요. 어, 한 두 마리에서 세 마리 잡으면 오늘 대성공으로 알겠습니다.
너무 겸손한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자, 용왕님 더도 말고 오늘 세 마리만 보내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제가 더 감사하죠.
자, 오늘 삼월 삼일 날 원래 삼겹살 데이인데 삼겹살은 뭐 다음에 먹는 거라 하고 준비는 사실은 했었는데 뭐 오늘 또 삼겹살 먹자니 좀 그렇고 그래서 팬들이 많이 올 때 먹으려고 그래서 오늘은 개조개 샤브샤브입니다.
아, 훌륭하네.
어.
아.
자, 오늘 조금날 고기는 못 잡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두 마리 잡으면 오늘 대성공 같아요. 자, 오늘 고기보다도 자, 이렇게 바닷가에 나와서 하루 즐기다가 가는 거로.
네, 한잔 드리겠습니다. 어. 네.
용왕님 한 잔 안 드려요?
아, 용왕님 한 잔 드려야죠. 이거 용왕님 거예요. 아, 네네.
네, 그럼 먼저 드리세요.
제가 먼저 먹으면 건방진 거 맞죠?
<laughs>
자, 용왕님 삼월 달에도 그 안전사고 없이 어복도 좀 주시고 특히 삼월 달에는 숭어도 많이 잡게 해주시고 도다리 좀 잡고 싶습니다. 용왕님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용왕님 thank you.
아, 네.
이거 작은 거 아니야 한 거?
한 병.
괜찮아?
아니, 이게 한 병 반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 이게 저번에 영환이가 그러는데 한 병 반.
기분 좋은 거 뭐 하루 못 가는 거지 뭐.
에. 물입니다, 물.
어? 개조개가 근데 어디 갔어? 이 속에 들었나? 아, 여 속에 들었구나.
어, 네네, 형님, 형님, 형님.
아, 이게 개조개입니다, 이거.
아, 아,
아, 개조개.
거기 초장 해놨잖아요.
아, 네네네.
네.
자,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개조개랑 같이 먹어요.
아, 네네. 형님도 얼른 오십시오, 이제.
예. 거기 와사비도 있어요. 국물이 끝내주죠?
아, 국물 끝내준다.
예, 국물 엄청 시원해요.
음. 음.
뜨거워요. 조심해요.
아, 이거 술을 먹으면 한 잔 먹고 술이 또 깨겠는데?
응, 시원하죠?
<laughs> 이거, 아까운, 아까운 술을 이거 다 바로 깨버리겠는데, 이거?
그 정도로. <laughs>
계속 찍고 있어요.
이거 최고다, 최고.
자, 그리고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여기 뭔가, 아, 요거 며칠 전에 잡은 게 불입니다. 네. 자, 개불.
저 그냥 잡아갖고 집에 가서 가자마자 바로 먹었구나.
아, 맛은 봐야지.
바로.
자, 개불. 아,
아니, 대부분 이렇게 먹는 거 사치 아닙니까? 저는 막 한 열 조각 내서 먹었는데, 이거.
와, 자, 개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저도 먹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는 거라며, 요렇게.
네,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잘 보이시나요?
<laughs> 네, 잘 보여요.
저도, 자, 이렇게.
<laughs>
아, 이거 개불 너무 사치인데, 이거.
음, 엄청 맛있어요.
음, 음,
네, 바로 이 맛이야.
음. 저는 이거 한 이십 조각 내서 먹었는데, 이렇게 먹는 거 완전 사치인데.
아, 맛있다.
내가 잡았으니까 사치 부려도 돼요.
네.
<laughs>
응? 불을 왜 껐지?
아, 일부러 껐어요.
자, 오늘 못 오신 분들 오시라고 해도 잘 안 오시는데 그 이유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안 오시면 그냥 영상 보고 대리만족하시고 절대 약 올라도 책임 못 져요. 나중에 악성 댓글 꼭 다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야, 샤브샤브 해먹고 그리고 이렇게 만두도 넣었어요.
저기 인천 용현동 사는 <laughs> 영환아, 아해, 아, 아해, 아.
영원아.
이럴 때가 제일 약올라. 아해, 아.
<laughs> 아유.
영환이나 영환이 너 안 왔지? 야, 근데 뭐 안 왔, 뭐 사정 있어서 안 왔겠지만, 자, 내가 먼저 먹을 수도 없고 동시에. 자, 영환아, 아, 이거는 영환이 거고 이건 수현이 거야.
<laughs> 정환아, 아, 아, 돼지 먹고 먹어줄게.
<laughs> 아.
<laughs>
와, 음,
맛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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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만두에 간이 들어가 있네.
음,
야, 이거 샤브샤브보다 더 맛있네.
음, 빨리 와, 빨리 와.
아, 그리고 이거 영환이 약 올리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영환아 미안해. 너를 집중적으로 얘기해서. 그리고 안 오신 분들, 저 제가 뭐 이렇게 약 올리려고 한 건 아니에요. 뭐 집에 있으면 뭐해, 이렇게 나와서 바닷가에 나와서 이렇게 놀고. 영환아 저기 숭어 울치기 할 때 보자.
저는 영환이 놀리는 거예요. 아,
야, 오늘 제대로 그냥 한 방 먹이는데 또 영환이 다음에 와서 영진이 또 약 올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지 말자 우리.
<laughs>
아, 진짜 이거 만두 죽인다 이거.
어, 맛있다, 맛있다. 어, 네, 이, 이 국물, 아니, 국물이,
아니 이게 샤브샤브에다 만두 넣는 게 진짜 맛있구나. 어?
떡도 있어요.
네.
어?
떡도 있어요.
떡도 있대 또. 아.
아니, 이 국물이, 국물이 진하니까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음.
음.
아,
야, 진짜 맛있네.
네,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응? 음.
워낙 조개 국물이, 개조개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어요.
네, 네, 시원한.
음.
아, 개조개도 잡아야 되고. 근데 이 해루질은 게자 들어가는 게 좀 빡세.
네, 맞아요.
개조개 캐는 것도 사실은 힘들어. 근데 힘들어도 난 재밌더라, 개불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형님 영상 보면은 하나, 아, 아, 하나도 안 힘들어 보여.
싹싹 쉽잖아.
그때 와서 보면 진짜 죽을 것 같아.
엄청 힘들어.
<laughs> 저는 죽을 것 같은데, 저는 형님보다 더 젊은데 형님보다 안 돼. 어, 난 지쳐가지고 막 앉아있으면 형님 혼자 막 이러고 있으니까.
<laughs>
사실은 힘들어. 원래 그래서 개불, 개조개, 개고생 요거는 삼박자거든.
예. 그러니까 보면, 아, 형님이 하는데 나도 할 수 있겠지. 그래서 항상 따라가 보면은, 어휴, 죽겠네. <laughs> 어우, 죽겠네. 맨날 이러면서 하는데.
자, 여기서 끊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자, 드디어 한 마리 오기 시작했습니다. 와, 진짜 오늘 낚시는 힘겹습니다. 어허, 어허. 걸렸네 또. 아유. 조심해요.
에헤이. 아우, 미끄러운데. 음. 자, 오늘은 정말 힘겨운 낚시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한 마리는 밑에서 걸려서 터지고 지금 두 마리째 올라옵니다. 자, 두 마리째 올라옵니다. 아이고, 정말.
자, 오늘은 잡아오는 거 다 고양이 줘야 되겠어요. 고양이 줘도 되나요?
아니요.
안 되나요?
<laughs> 고양이 많이 줬습니다, 제가.
구독, 좋아요! 고기도 안 잡히고 이럴 때 가만히 있으면 따분하니까, 자, 우리 한번 신나게 웃어봅시다. 제가 이게 어렸을 때 이거 배운 건데 별건 아니에요. 잘 보세요. 찐찐찐! 소금인데 고기가 너무 입질이 없네요. 아, 용왕님 고기 좀 보내주세요. 어, 고기 좀. 옳지! 왔어 왔어! 진짜 왔어! 와, 왔어 왔어!
오, 왔네, 왔네, 진짜.
와, 어.
우와, 진짜 왔어요. <laughs> 무슨 이런 신기한 일이. 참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지금 우리 바다생활님, 용왕님한테 채근하더니 진짜 사실대로 왔습니다.
와, 오늘 진짜 힘겨운 낚시 목표 세 마리 채웠습니다.
아,
이제야 목표 세 마리 채웠습니다.
용왕님한테 막 땅을 치고 막 통곡을 했더니 용왕님이 보내주셨네. 아유, 용왕님 감사합니다. 역시 낚시방 입질 없을 땐 땅을 치고 통곡을 하세요, 저처럼.
<laughs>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일 저희가 여기에서 놀던 자리입니다. 아, 오늘은요 정말 힘든 낚시했습니다. 세 마리 채우기가 정말 힘들었고요. 신기한 일도 있었습니다. 영상 보시면은 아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이렇게 놀고 깨끗하게 하고 가시면 다음 분들이 오셔서 또 힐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같이 조금씩이라도 동참해서 즐거운 낚시터 만들어 봐요. 감사합니다. 우리 바다생활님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